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지금 장은 흘러가고 있어요. 어떻게 흘러가느냐, 참 아리까리합니다. 저도 내려갈 듯 하면 다시 또 오르고, 오를 듯 하면 내려가고, 일단은 다시 또 꺾여서 올라가요. 0.28% 정도 상승하고 있고, 현재 보니까 외인들은 사고 있습니다. 2697억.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개인과 기관들은 팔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상위 종목 쭉 보니까 삼성 61,100원, 700원을 슈팅하고 있어요. 다시 제가 볼 때는 61,000원 선을 지지 기반으로 하는 것 같아. 잘 버티고 있고, 하이닉스 0.4%, 삼바가 0.8, 우선주 0.5, LG화학 0.8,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0.5% 오르고 있고요. 떨어지는 종목은 LG엔솔 1.3, SDI 0.6, 현대차 0.6, 네이버 0.2, 카카오 0.8, 기아 0.4, KB 1.5% 정도 현재 빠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코스닥 711.34, 0.06% 빠지는데 그래도 낙폭을 줄이고 거의 뭐 약보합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르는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1%, HLB 0.4, 셀트리온제약 1.38% 오르고 있고, 떨어지는 종목은 에코프로비엠 1.2, L&F 2.9, 카카오게임즈 0.4, 에코프로 2.7, 펄어비스 1.4, 리노공업 0.2, 스튜디오 드래곤 0.5% 정도 현재 빠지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환율은 1240원, 현재 10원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소식 한번 볼까요? 연초 증시 랠리 후에 이익 실현을 위한 매도세가 몰리면서 뉴욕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 다우지수는 전날보다 613.89포인트나 내렸어요. 33,296.96으로 마감을 했고, S&P 500도 한 1.56% 많이 빠졌어요. 아유, 짜증나. <laughs> 3928.86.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나스닥도 1.2%나 빠졌습니다. 1957.01로 장을 마쳤습니다. 국채금리는 하락을 합니다. 이날 3.549로 출발했는데 3.373 많이 빠졌죠. 3.373. 월스트리트는 연휴 기간 쇼핑 시즌 소매 판매 감소에 대한 수치에 주목을 했는데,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으로 소비자 지출과 경제 성장이 탄력을 잃고 있다는 우려가 높아지다 보니 증시가 약세로 마감을 했고, 12월 도매 물가는 0.5% 정도 하락, 코로나 그 팬데믹 시작한 2020년 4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12월 소매 판매는 1.1% 감소했고 2개월 연속 하락을 해요. 이는 시장 전망치와 유사한 수치고, 현재 그 마켓워치에 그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 9월에 기준금리 상승 효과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고 앞으로 몇 달간은 11월 인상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그렇게 진단하는 투자 책임자도 있어요. 그리고 어느 모 투자 전략가는 그래요. 올해 증시가 강하게 출발했지만은 최근에 소매 판매랑 전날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조사 데이터 등으로 인해서 긴장감이 높은 어닝 시즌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2월 1일 예정된 연준 회의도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고 지금 상황에서 공격적으로 변할 이유는 많지 않지만은 이 같은 요인들은 가까운 시일 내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시사한다고 합니다. 시장 심리는 여전히 부정적인데 오늘은 올해 초 몇 주간 꽤 강한 모습을 보였던 시장에 대해서 이익 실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추세는 매우 부정적인 쪽에서 보다 중립적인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약 1만 명의 직원을 해고할 계획을 발표했어요. 이는 투자 심리에 타격을 줬다는 분석인데 그러다 보니 MS 주가가 1.89% 하락을 했고 테슬라 2.07% 하락했고 애플 0.5 그리고 알파벳 0.1% 하락했습니다. 항공주는 약세를 보여요. 유나이티드 항공 4.58%, 아메리칸 항공 2.58% 정도 내렸습니다. 넷플릭스 0.03% 상승했고 루시드 1.36% 올랐고 퀄컴도 1.46% 올랐어요. 국제유가는 하락을 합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 2월 윈도우분 배럴당 1.04달러 내려서 79.14달러, 3월분 북해산 브렌트유 보니까 배럴당 1.28달러 내려서 84.64달러, 금가격은 하락을 했네요. 전거래보다 온스당 3.6달러 내려서 1906.30달러, 그리고 달러 인덱스 전날보다 0.01% 올라서 102.40을 인정 기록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장 좀 아리까리합니다. 지금 보니까. 그리고 다우존스 아까 말했죠. 참 중국 참 상해 지수가 0.2% 정도 좀 빠지고 있네요. 상해 빠지고 있고 홍콩 항생 0.7% 정도 현재 흘러내리고 있고 홍콩 H 0.95% 정도 좀 빠지고 있습니다. 일본 1.2% 정도 시원하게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대만은 오늘은 뭐 장이 쉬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 코스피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움틀거리고 있어요. 어떻게 있고 우리 삼성전자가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죠. 내가 보니까 거의 뭐 계단식 상승이네요. 쭉 올라가네요. 시가가 60,500원이었는데 뭐 61,200원까지 쭉 올라갔습니다. 역시 삼성전자 힘이 좋아. 떨어질 듯 말 듯 하면서 개미들 애간장 태우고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아침에 보니까 오전에 외국인들이 막 무차별적인 매수, 무차별적인 매수야, 무차별적 매수. 확실히 매수하네요. 기관들 팔고 개미들 팔고 그런 모습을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일단은 상황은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우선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주도 현재 55,100원 좀 밑에 빠졌다가 쫙 우차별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55,100원, 55,200원까지 갔어요. 그래서 내가 55,000원 선이 거의 뭐 limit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지지선, 강한 지지선이면서 또 떨어질 때 하면 오르고 오를 때 떨어졌는데 55,200원이니까 오늘 한 500원 정도는 좀 오르지 않겠나요? 좀 예상을 그렇게 봅니다. 일단은 외인들이 들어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 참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습니다. 3000P 다음은 상저하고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는데, 상저하고 과연 상저하고 맞을까요? 직장인 모 씨가 그래요. 주식 수익률이 마이너스 30% 넘어가고 있지만 처분도 못한 채 속을 끓이고 있다. 코스피가 정점을 찍은 2021년 7월 주식에 뛰어든 뒤 주가가 하락해 손해를 보던 중 다음 해에도 3000p를 거뜬히 넘길 것이라는 뭐 증권사 전망의 보유를 선택했다고 하죠. 하지만 코스피는 2100선까지 고꾸라졌고 올해는 증권사가 상저하고 전망을 내놓다 보니 1월 증시를 관망하려 했으나 이번에 또 오름세가 지속됐다. 증권사 전망을 따르다가 또 한 번 기회를 놓친 것이 막막하기만 하다. 그 증권사의 코스피 전망이 어긋나다 보니 개미들의 분노가 애널을 향하고 있다. 지난해 대부분의 증권사는 코스피가 3000p 거뜬히 넘길 거라고 기대했는데 코스피가 2100선까지 고꾸라졌죠. 올해 또 상저하고 뭐 전망이 지배적인데 뭐 1월 중순부터 코스피는 2400선을 넘보기도 해. 그래서 이에 따라서 증권사 전망이 담긴 기사에는 댓글로 개미들의 분노가 쏟아지고 있다. 결국 그에 여러분 뭐 애널들도 신이 아니야. 못 맞춰요. 어떻게 맞춥니까? 이건 뭐 공부 잘하고 뭐 못하고 차이가 아닌 것 같아. 증권, 주식의 흐름은 상승은 하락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 흐름 자체를 맞춘다는 자체가 이게 바보 같은 짓인 것 같습니다. 그냥 기업의 가치와 펀더멘탈 여러 가지 미래 성장성을 보고 해야지 어떻게 그걸 다 맞출 거야, 주가를. 앉아서 그럼 그만 해가 떼돈 벌겠죠. 그래서 뭐 너무 애널 탓할 필요도 없어요. 알겠죠? 하여튼 여러분 힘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